안녕! 오늘은 스마트 빗물 감지 하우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빗물 센서는 자동차 자동 와이퍼 시스템에 이용되어 투명 케이스에 포장되어 있습니다. 어두워지거나 물 감지 센서에 물이 감지되면 철봉이 들어가요. 센서가 민감하기 때문에 주변이 조금만 어두워도 작동할 수 있어요.
물 감지 센서와 E키 모듈에 4P 점퍼 케이블을 연결한 후 나무판에 4mm 나사로 고정시키고 LED가 연결된 보드는 나무판에 7mm 나사로 고정시킵니다. 헤드셋 모양의 나무판과 얇고 긴 모양의 나무판 사이에 모터를 끼우고 10mm 나사로 고정시켜줍니다. 원형 기어는 두꺼운 나사로 조여줍니다. 위처럼 모터를 아래쪽에서 끼워주고 7mm 나사로 조여줍니다. 일자 기어 감지 스위치는 방향을 확인하고 12mm 나사로 조여줍니다. 스위치를 방향에 맞게 끼우고 AA39 건전지 케이스를 4mm 나사로 고정시킵니다. 원형 기어와 일자 기어의 8번째 구멍을 맞춰 밑나사를 통과해서 넣어 원형 고무링으로 고정시켜줍니다. 방향을 잘 보고 위처럼 조립합니다.
일자 기어는 뾰족뾰족한 부분이 위로 가야 해요.
스위치가 있는 옆면과 앞면은 7mm 나사로 조여서 고정시켜줍니다. 모양을 잘 보고 조립해줍니다. 19 LED가 연결된 보드가 아래로 가야 합니다. 뒷면을 조립하고 7mm 나사로 고정시킵니다. 작은 집과 굴뚝을 만들고 조립해주세요. 회로도를 보고 잘 연결합니다. 지붕을 끼워줍니다. 지붕을 끼울 때 전선을 위처럼 구멍에 넣어주세요. 회로도를 보고 전선들을 알맞게 연결합니다.
케이블 타이로 전선을 정리해서 묶어준 후 가위로 자릅니다. 그 후 바닥을 조립합니다. 일자 기어 맨 앞에 철봉을 위처럼 끼워줍니다. 철봉 양 끝에는 3방향 고무링을 끼워줍니다. 철봉에 옷걸이 모양 나무판을 걸어줍니다. 색칠하면 완성! 건전지를 넣고 스위치를 켜고 작동시켜 봅시다.
스마트 빗물 감지 하우스를 완성했습니다. 세원과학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